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사람이 살다 보면 서로 부딪히게 되고, 그리고 다툼과 분쟁 속에 또 서운함과 원망과 내면의 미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아무리 잘못이 없다 해도 내가 서운함을 갖고 살고, 내가 원망하면서 살고, 내가 미워하면서 살면 상대편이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서운함으로 내가 상처받고, 내가 미워함으로 내가 상처를 받고, 내가 원망하면서 내가 상처를 받고, 내가 손해를 보게 되고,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털어버리지 못하면 내가 그 문제 때문에 내가 어려움 당하고 나에게 갖가지 문제가 찾아오는 여러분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영적인 세계는 더욱더 그렇지요. 우리는 누구냐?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왜 우리에게 용서하면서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그것은 바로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내 가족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목사님들을 때로는 이렇게 모아놓고 목사님들이 설교를 할 때가 있어요. 그때 당신들 똑바로 해야 됩니다 하면서 율법적인 설교를 하는 분들이 가끔 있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설교를 하는 당신은 의인인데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은 예, 좀 부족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예, 설교를 딱 듣는 사람 가운데 저 사람 저거 오래 못 가겠구나, 자기가 말하는 것에 걸려가지고 자기가 쓰러지겠구나. 여러분, 그런데 오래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처럼 나는 죄인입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세워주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런 분들은 좀 부족해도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큰 영광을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용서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 같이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내가 몇 번, 몇 번이나 용서해주면 되겠습니까? 일곱 번 해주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다 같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예. 보통 랍비들은, 이스라엘의 랍비들은 세 번까지는 용서해줘라. 우리나라에서도 그래도 한 서너 번은 용서해줘 봐야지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이 베드로는 세 번을 뛰어넘어 가지고 약간 우쭐한 마음이 들어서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라고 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은 일흔 번씩 일곱, 일곱 번, 칠칠이 사십구, 사백구십 번, 무슨 말입니까? 끝까지 용서하면서 살라 그런 말이에요. 누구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네 자녀를 위해서, 네 가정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용서의 삶을 살아라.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오늘 이 순간 다 털어버리고 다시 시작하는 여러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왜 용서하라 하셨는가? 첫째, 너는 큰 용서 받았으니 그 작은 거 용서하면서 살아라. 마태복음 십팔 절로 이십삼 절으로, 그래서 그 뒤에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천국은 라고 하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어떤 임금이 일만 달란트 빌려간 종을 데려오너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일만 달란트 빚진 종이 불림을 받게 됩니다. 너 왜 그것을 갚지 않느냐? 내게 빌려간 일만 달란트 그거 갚아라 라고 하니 갚을 것이 없는지라. 내 자녀 내 자식 가진 거 모두 팔아서 내게로 가져와 라고 한 겁니다. 그랬더니 그 종이 왕이요, 조금만 기다려 주옵소서. 최선을 다해서 갚겠나이다. 엎드려 절하니 왕은 불쌍히 여겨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이 종은 일만 달란트, 천문학적인 숫자, 숫자도 셀 수 없는 그 엄청난 돈을 여러분 탕감받게 된 것입니다. 이 종은 탕감을 받고 기쁜 마음으로 지금 돌아갑니다. 아, 그런데 길에서 백 데나리온 빌려간 동료를 거기서 하나 만나게 된 거예요. 너 이놈 잘 만났다. 멱살을 움켜쥐고 왜 백 데나리온 갚지 않느냐? 에, 당장 갚아라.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갚겠나이다. 이 종은 동료를 용서하지 못하고 그냥 감옥에다가 다 집어넣게 됩니다.
임금이 그 소식을 들어요. 그 소식을 들은 왕은 왕은 그 종을 당장 데려와라 해서 데려오니, 내가 사정을 해서 빌어서 내가 그 모든 빚 탕감해 주었는데 너는 어찌 백 데나리온 얼마 안 되는 빚을 갚지 못한다고 그를 갖다가 옥에 가두었느냐? 당장 저놈을 옥에 가두어 빚을 갚을 때까지 옥졸에게 붙이거라 해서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무슨 말입니까? 용서하면서 살아라 이 말이에요. 우리는 죄 아래 저주 아래 이 땅에서 마귀의 종노릇 하다가 지옥 가는 인생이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너의 모든 죄와 저주를 사망을 탕감해 주었는데 그 작은 거 용서해 주면서 살아라. 아멘. 서운한 것도 털어버려, 미워하는 것도 털어버려, 실망한 것도 털어버려, 섭섭한 것도 털어버려. 용서받았으니 용서하면서 살아라. 오늘부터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너 일만 달란트 탕감해 주었으니 너도 용서해 주면서 살아. 살라는 거예요. 미국의 링컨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스탠튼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링컨은 링컨을 가리켜서 저급하고 교활한 어릿광대 같다 하고 몹시 비난을 했습니다. 또 링컨은 고릴라의 원종이다. 이렇게 보면 구렛나루가 이렇게 났잖아요. 그러니까 고릴라의 원종이다. 고릴라를 보기 위해서 아프리카 갈 필요 전혀 없다. 에? 여기 고릴라의 원종 링컨이 있지 않느냐. 여러분, 대통령이 열받겠죠? 근데 여러분, 스탠튼이 아무리 링컨을 비난해도 링컨은 스탠튼을 항상 존경해주고 예의 바르게 그를 대, 대접해 줍니다. 그리고 링컨은 그 스탠튼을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해서 함께 나라를 이끌어갔어요. 열심히 여러분 돕게 되었죠. 그러다가 링컨이 총탄에 맞아 쓰러질 때 스탠튼은 링컨의 유해 앞에 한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여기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통치자가 누워있다 하면서 링컨을 최고로 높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용서와 관용은 큰 사람을 만들어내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유에프씨 그 코리안 좀비라고 별명이 붙은 정찬성 선수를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우리 남자들은 좀 잘 압니다. 예. 그런데 이 정 선수가 외국 선수에게 예, 그냥 케이오를 당해버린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외국 선수가 상대편 선수가 그냥 그 정, 정 선수를 비난을 퍼붓습니다. 정 선수는 너 두고 보자, 반드시 너를 묵사발 만들어 놓겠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가 나를 이겼다고 마음껏 조롱을 해라. 내가 더 많은 선수를 이길 테니 저런 선수를 내가, 내가 이겼다고 내가 자랑하게 만들어주리라. 여러분, 그릇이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이름을 날리는 큰 선수가 되는 거예요. 수많은 연예인들이 악플에 시달려서 우울증에 걸리고 강박증에 걸리고 심지어 자살까지 하는 연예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연예인들은 그 악플에도 모두가 답변해 주면서 인정을 받는 연예인도 있어요. 노라조라는 그 팀에 두 명 듀엣으로 해지요. 예, 그런데 그 중에 조빈이라는 가수가 있어. 머리에다 뭐 이상한 거 막 맥주, 소주병 같은 것도 위에다 달고 다니고 막 그러는 친구 있죠. 예. 그런데 이 사람은 악플에 갖다 악플을 달아주면 반드시 거기에 또 아주 대답을 해줘. 그래서 그 내용을 딱 이렇게 보니까 이것들 뜨려고 생쇼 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거기다 악플을 달은 거예요. 머리에다 뭐 그런 거 막 꽂고 다니니까. 그러니까 맞습니다. 진짜 뜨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예? 이렇게 답변을 해주는 거예요. 요즘 개나 소나 가수한다고 지랄이네 이러면서 악플을 달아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맞습니다. 저희는 짐승입니다. 한 놈은 호랑이 띠고 또 한 놈은 백말띠인데 아주 기가 셉니다. 그래서 지랄입니다. 저희는 짐승입니다. 그런데 정말 가수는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또 거기다 악플, 악플 달릴만 하네 이렇게 썼어요. 그랬더니 저희에게 악플도 소중합니다. 여러분 무플의 슬픔을 아십니까? 뭐든지 그저 다 올려만 주십시오. 네? 니들 그래서 밥이나 먹고 살겠느냐? 악플 이렇게 다르니까 그래서 요즘 라면만 먹습니다. 도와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비난의 악플에도 기죽지 않고 일일이 답을 달아주면서 열심히 사니까 그들이 미안하다고 열심히 살라고 하면서 악플을 달던 사람이 팬이 되어서 요즘 그래도 여기저기 불려다니는 것을 볼 수 있어. 아마 다음 주 불후의 명곡에도 나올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도 일만 달란트 주님께 큰 용서 받았더니, 받았으니 그까짓 거 다 몰라서 그러니 용서해 주시고 털어버리면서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는 여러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참 예수 이십일 장에 보면 거기 용서하면서 살라고 하는 찬양이 나와요. 우리 한번 부르겠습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가 먼저 손 내밀기 원했고, 그가 먼저 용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간교한 나의 입술이여, 오, 옹졸한 나의 마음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할렐루야. 이 절은 다음에 부르겠습니다. 왜 용서하지, 용서하면서 살라고 하는가? 두 번째, 미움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버리고 환난이 들어오는 통로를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용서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절에 보면 다 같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여러분, 우리가 서운한 마음을 가지고 살면 성령 하나님께서 근심하신다는 거예요. 분을 내고 화를 내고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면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만든다. 그래서 성경에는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다 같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가정에 불화가 왜 생깁니까? 교회 안에 불화가 왜 생깁니까? 미움을 털어보지 못해서, 용서하지 못해서 생기는 거예요. 다 용서하면 되는데, 서로서로 용서하면 되는데 용서하지 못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 막걸리 한 잔이면 해결됩니다. 목사님, 그거를 어떻게 잘하십니까? 나도 옛날에 해봤거든. 예? 그런데 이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된 게 사탄이가 역사해서 그런지 이 풀지 못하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분쟁이. 교회가 하나 돼야 나라가 하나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느냐? 다 같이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다 덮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우리 교회가 개척을 했을 때 그때 제 나이 사십이었어요. 그런데 여주에 사는 제 친구가 중고등학교 친구인데 그 친구가 저를 찾아왔어. 나는 친구가 목사님 될 줄 알았어. 날 보고 그랬는데 어떻게 그, 그 말이 예, 기분이 좋은지 몰라. 예? 그래서 어떻게 아 반갑다고 서로 막 악수했는데 그 얼굴이 좀 약간 안 좋아. 그래서 어, 무슨 어디 아픈 데가 있는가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혈액암 투병 중인데 지금 친구 목사님에게 소식을 듣고 기도받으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붙잡고 간절히 정말로 그 눈물을 흘리면서 친구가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해준 거예요. 예? 기도를 해주는데 제 마음이 그냥 답답해. 예? 그래서 기도가 끝나고 난 다음에 친구 미안한데 혹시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거 털어버려야 돼. 그 미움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버리고, 그리고 그 미움, 미움은 사탄이가 일하도록 만들어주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고, 그리고 그 미움은 깊은 병을 불러들이는 통로가 되는 거야. 친구 자신을 위해서 용서하고 섭섭한 마음 다 털어버리면 건강이 올 거야 라고 했더니, 친구 목사님, 사실은 나는 내 아내에게 결혼을 할 때 얼마나 자존심을 상했는지, 그때부터 지금까지 자존심을 상했는지, 내가 그때부터 고시 공부를 했어. 고시에 합격만 하면 너 하고 그 순간에 이혼이다라고 고시 공부를 한 거야. 근데 고시에, 그 어려운 고시에 그 당시에 여러분 그 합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주 한강을 쳐다보면서 이제는 예? 이제는 이혼이다 하면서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그런 마음의 각오를 하고 있는데, 어, 어지러워, 뭔가 좀 이상해. 그래서 병원에 가보니까 혈액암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오늘부터 그 미워하는 마음 털어버려. 그리고 자네를 위해서, 자네를 위해서 그 용서해 주게. 근데 그 친구가 말하기를, 친구 목사님, 목사님에겐 죄송한데 하나님에게도 죄송한데 나 내 아내만큼은 용서할 수 없다는 거야. 예? 죽어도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정말 죽어도 용서할 수 없느냐라고 물으니까 죽어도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얼마나 상처가 똘똘똘똘 뭉쳤는지. 그 친구가 아무리 착하고 옆자리에 저고 앉았을 때, 야, 이 자식아 이런 소리도 한 번 안 했어. 중고등학교 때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이 착해. 근데 그 오히려 착한 그 마음에 그냥 똘똘똘똘 그게 뭉쳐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그 용서하지 못함이 병을 불러들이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사탄의 역사는 통로를 만들어버리고 몸이 다 망가져서 병들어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몰라. 존경하는 여러분, 나를 위해서 서운한 마음, 나를 위해서 미워하는 마음, 나를 위해서 원망하는 마음 다 털어버리고 용서하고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는 여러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오 장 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욕해도 그냥 여러분에게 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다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옛날에 선지자들도 다 그렇게 핍박받으면서 살았으니 너희들도 다 용서하고 털어버리고 그렇게 살아라 그 말이에요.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아브라함의 상속자요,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나가시는 하나님의 종들이라 그 말이에요. 욕을 먹고 핍박을 받아도 복이 된다. 그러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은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예. 그래서 우리는 그냥 무조건 축복만 비는 거야. 예. 노라조처럼 가수처럼 우리 그냥, 예, 악플 이런 거 오면 더 좋은 것으로 해서, 예, 기도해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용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사단이 들어오는 통로를 막아버리고 복을 받는 여러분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용서하면서 살아야 되느냐? 세 번째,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요셉이 열한 번째 아들로 태어나서 형제들로부터 왕따를 당하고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그리고 요셉을 형제들이 애굽의 종으로 팔아들였, 팔아버렸어요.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요셉의 인생이 끝난 것처럼 보였어. 그런데 군대 장관 보디발 집에 종으로 팔려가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함께하지요. 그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는데도 거기 하나님이 함께하시오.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을 만나서 애굽의 정치를 익히게 돼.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니 요셉의 꿈 해석대로 술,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몇 년이 지난 후 애굽의 왕이 꿈을 꾸게 되는데 그 꿈을 누가 해석해 주느냐? 애굽에 있는 술객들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할 자가 없었어요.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이 생각이 딱 번쩍 나는데 옛날에 자기의 꿈을 해석해 준 요셉이 생각나서 요셉을 데려다가 꿈 해석을 해주니 칠 년은 풍년이 들 것이고 칠 년은 흉년이 들 것인데 지혜로운 사람을 하나 세워서 그 흉년을 대비해서 칠 년 동안 창고를 짓고 그 모든 준비를 해놓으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가르쳐주니 네가 국무총리가 되어라 하면서 요셉이 거기서 국무총리가 되고, 예, 꿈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언약을 성취시키는 일을 누가 하느냐? 요셉이 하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지나고 보니 왕따를 당한 것이 복이요, 노예로 팔려간 것이 복이요, 억울한 일 당해서 감옥에 갇힌 것이 복이 되고, 종으로 팔려가는 바람에, 억울한 일 당하는 바람에, 감옥에 갇히는 바람에, 왕따를 당하는 바람에 요셉의 꿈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지름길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누가 깨달았느냐? 바울이 깨달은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억울한 일, 슬픈 일, 괴로운 일, 누명 쓴 일, 이런 일을 다 당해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합력해서 모든 것이 선을 이루게 된다 그 말이에요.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에서 요셉을 판 형제들을 만나게 되는데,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두려워하지 마소서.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다 같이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형제들이 팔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모든 섭리하심으로 여기에 와서 나를 애굽의 온 땅의 치리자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 왕따를 당함 속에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그 속에 들어있고, 억울한 일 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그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고, 요셉은 형제들로 그래서 형제들을 원망하지 않지요? 미워하지 않지요? 요셉은 보디발과 그의 아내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과 섭리하심이 이 속에 있기 때문에. 존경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곳에 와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부터 잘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이 세계를 잘 아는 사람은 미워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용서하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 그렇습니까? 그 사건 속에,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들어있기 때문에 잘 돼도 안 돼도 복이다 이 말이에요. 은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용서하면서 삽시다.
큰 용서 받았으니 작은 건 용서하고, 미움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버리고 환난이 들어오는 통로를 만들어버리니 용서하고, 그리고 세 번째, 어떤 문제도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하면서 살자 이 말이에요. 모두가 다 용서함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